자, 오늘은 여기 가스트로파체, 오케이, 이탈리안. 문 열어.
네, 원장님.
거기다 열어. 자, 제일 싼 거 있는지 한번 물어볼게. 어우, 의외로 있다 그러네. 아, 맥주는 물론이거니와 콜라 사이다도 없어. 페페부터 라자냐까지. 싸구려라서 그런가? 칠링은 안 시켜주네. 어, 여기 페페지? 자, 실장이 섞어보자. 응.
네.
자, 이거 페페. 자, 간다. 음. 음, 좀 짜긴 한데 치즈 풍미가 좀 있어. 그리고 양이 엄청 적을 줄 알았는데 그렇게까지 적진 않네. 자, 섞어봐.
네.
근데 내가 알기로 원래 오리지널은 계란을 이게 팬에서 이렇게 어, 이렇게 어, 임, 어, emulsify인가?
아, 에멀전에서
뭐 그거 해가지고 나와야 되는데 노른자를 이렇게 얹어 갖고 온 거는 사실 음, 잘못하면 팬 위에서 이제 이게 계란 후라이가 돼버릴 수 있으니까. 자, 이거 까르보나라.
까르보나라인가?
얘는 조금 탄맛이 나는 게, 음, 예전에 그 신세계백화점의 살바토레보다는 못한 것 같아. 그 다음에 이만 팔천 원이라는 가격도 생각을 해야 되거든. 근데 아직도 피클도 안 주고 이런 거는 좀 이상하네. 피클은 없고 저기 올리브 있다 그러네. 양산형 같네. 음. 볼로냐.
내일 쉽지 않기 때문에 평일 오전 아홉 시에서 어, 아니요, 예약하지 오셔도 바로 볼 수 있어요.
어, 밑에 면이 들어있었구나.
음, 튼실해. 맛있어. 자, 라자냐. 어, 어우, 치즈 냄새가 엄청난데? 어, 내가 유당 불내성 때문에 어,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나?
치즈 좋아.
음, 이거 그냥 피자 같으면서 맛있어. 고급져. 음. 음, 깊이는 얕은 편인 것 같아. 아. 음, 맛은 괜찮았는데 이 느끼함을 좀 잡아줄 게 필요할 것 같아. 콜라 같은 거.